사천대교 옆으로 새로운 관광시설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아파트 십 층 높이의 전망대가 만들어지는데 와룡산 절경과 함께 노을로 유명한 사천만을 한눈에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진주 남강 유등축제에 많은 관람객들의 발길이 이어지면서 초반 흥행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관람객들은 교통과 먹거리, 콘텐츠 등에 대해 어떻게 평가하고 있는지 들어봤습니다. 국정감사 시작과 함께 우주항공청에 대한 공방이 다시 오가고 있습니다. 연구개발 기능을 포함할지 말지에 대해 여야 간 이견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망진산 봉수대 정비사업 부지 내 유적 정밀 발굴 조사 현장에서 임진왜란 전후 시기에 봉수 유구가 발굴되면서 봉수대가 기존 산 중턱에서 유구가 발굴된 정상부로 옮겨질 예정입니다. 올해 중학교 이 학년 학생부터 적용받을 이천이십팔 대입제도 개편안이 나왔습니다. 내신 오 등급제와 수능 선택 과목 통합 등이 골자인데 세부 내용과 지역 반응 살펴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스씨에스 뉴스인타임 시작합니다.
사천시 용현면에 있는 사천대교 옆에 새로운 관광 명소가 추진됩니다.
아파트 십 층 높이의 전망대가 만들어지는데 와룡산 절경과 노을로 유명한 사천만을 한눈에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강진성 기자가 보도합니다.
사천시 용현면과 서포면을 연결하는 사천대교. 바로 아래를 지나는 무지갯빛 해안도로에 새 랜드마크가 추진됩니다. 이곳은 사천만을 한눈에 즐길 수 있는 거북선 체험마을 앞입니다. 이곳에 삼십 미터 높이의 전망대가 세워질 예정입니다. 삼백육십 도 전망을 볼 수 있는 타워와 함께 영상 홍보관과 카페와 같은 부대시설도 들어섭니다. 내년에 설계를 시작해 이천이십오 년 첫 삽을 뜰 계획입니다. 문화체육관광부의 남부권 관광개발 계획으로 진행되는 이번 사업은 국비를 포함해 총 백팔십팔억 원이 투입됩니다. 사천만에서 바다 케이블카로 이어지는 해안 관광의 거점이 될 전망입니다.
사천을 대표할 수 있는 또 다른 랜드마크로 자리 잡아서 많은 관광객에게 보는 즐거움을 선사할 것으로 보이며 사천 바다 케이블카, 무지개 해안도로와 더불어 인기 관광지로서의 시너지가 기대됩니다.
사업 정식 명칭은 선상지 테마 관광명소 조성사업. 선상지는 계곡이나 하천을 통해 내려온 자갈과 모래가 평야에 쌓이면서 만들어진 부채 모양의 지형입니다. 와룡산 덕곡저수지 아래로 펼쳐진 용현면과 대포동, 노령동 일대 농경지가 선상지로 생긴 곳입니다. 사천 선상지는 가로와 폭 길이가 각 삼 킬로미터로 부채 모양이 제대로 형성돼 있어 학술 가치가 높은 사례로 꼽힙니다.
사천시는 주변 마을을 연계한 탐방 코스를 개발하는 등 선상지를 관광자원화할 계획입니다. 에스씨에스 강진성입니다.
코로나십구 엔데믹 이후 처음으로 열린 진주 남강 유등축제가 흥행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첫날 십칠만 명이 넘는 방문객들을 기록한 데 이어 꾸준히 발걸음이 이어지는 모습입니다.
취재기자가 이대 방문객을 만나 축제에 대한 의견을 들었는데 인파 쏠림과 교통 혼잡, 먹거리 등에 대한 다양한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보도에 하준 기자입니다.
지난 주말 막을 올린 진주남강 유등축제. 진주시는 개막일인 팔 일 빅데이터 집계를 통해 십칠만 칠천 명의 방문객이 축제장을 다녀갔다고 밝혔습니다. 예상보다 많은 인파가 집중적으로 몰리면서 우선 축제의 최대 화두는 안전과 교통 문제가 됐습니다. 현장에서 만난 방문객들은 식사와 먹거리에 관련해서도 다양한 의견을 내놨습니다. 축제장 주변으로 푸드트럭과 야시장이 마련돼 다양한 먹거리를 즐길 수 있었다는 반응이 있는가 하면 타 지역에서 온 관광객들의 경우 팸플릿에 음식점 영업시간이 소개돼 있지 않아 식당 이용이 쉽지 않았다고 아쉬워하기도 했습니다.
야시장 쪽에 좀 포커스가 맞춰져서 주변의 식당들을 좀 이렇게 많이 홍보하고 이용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좀 프로그램 안에 좀 들어가 있으면 더 좋지 않을까. 차량 진출입로하고 이렇게 사람이 진출입하는 데하고 동선이 겹치는 것들이 많아서.
주요 프로그램들이 저녁 시간대에 집중돼 있어 낮에 즐길 만한 콘텐츠가 부족하다는 반응도 있었고, 촉석문 매표소에서 남강변으로 향하는 계단의 경우 통제 시간과 통제 여부가 별도로 안내돼 있지 않아 세심함이 아쉽다는 현장의 목소리도 있었습니다. 진주시는 역대급 방문객 기록을 기대하는 만큼 이러한 의견들을 적극 수렴해 반영할 계획입니다. 특히 단시간에 인파가 쏠릴 것에 대비해 다양한 대책을 논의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안전요원 배치라든지 그다음에 문제점을 파악을 해서 동선 관리라든지 그런 부분을 철저하게 준비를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시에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는 이 시점에 그 진행요원들의 안내를 적극적으로 잘 협조해서.
코로나십구 엔데믹 이후 예전처럼 관람객들의 수가 급증하고 있는 진주남강 유등축제. 축제에 대한 다양한 의견들을 수용해 남은 기간 보다 내실 있는 축제가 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에스씨에스 하주입니다.
올해 칠십이 회를 맞은 개천예술제가 십삼 일부터 이십이 일까지 펼쳐집니다. 이번 개천예술제는 아홉 개 부문 쉰일곱 개 행사로 꾸며지며 예술경연대회는 국악과 문학, 미술 등 여덟 개 부문 총 열아홉 개 종목에서 진행됩니다. 이공이삼 개천예술제는 십삼 일 오후 네 시 임진대첩 계사순위단에서 성화 채화를 시작으로 막을 올리며 십사 일에는 개제식과 전국 가장행렬 경진대회가 열립니다. 개천예술제 개제식과 가장행렬은 서경방송 채널 팔 번과 서경방송 유튜브를 통해서 생중계될 예정입니다.
이공이삼 코리아 드라마 페스티벌도 같은 기간인 십삼 일부터 이십이 일까지 진주에서 열립니다. 국내 스타들이 참여하는 코리아 드라마 어워즈는 십사 일 경남문화예술회관에서 열리며 지난 일 년간 방영된 국내 드라마를 대상으로 열다섯 개 부문을 시상할 계획입니다. 또 십오 일에는 드라마 오에스티와 케이팝을 결합한 케이디에프 콘서트가 펼쳐지며 드라마 영상 국제포럼과 케이디에프 초대석 등이 행사 기간 진주 곳곳에서 열립니다. 코리아 드라마 어워즈 레드카펫 행사와 시상식은 서경방송 채널 팔 번과 서경방송 유튜브 그리고 코리아 드라마 페스티벌 유튜브를 통해 생중계될 예정입니다. 올해로 육 회째를 맞은 하동예술제가 오는 십삼 일까지 펼쳐집니다. 예술로 하나 되는 우리 하동을 슬로건으로 하는 올해 하동예술제는 문화예술회관과 송림공원 일원에서 오는 십삼 일까지 개최됩니다. 하동예총 산하지부와 지역 예술인의 공연, 전시회로 꾸며지는 이번 예술제는 누구나 무료로 관람할 수 있습니다.
지난 십 일부터 국회가 본격적인 국정감사 일정에 들어갔습니다. 혁신도시 공공기관을 비롯해 우리 지역과 연관이 있는 많은 기관들이 감사를 받는데요. 과방위에서는 감사 첫날부터 사천 지역 주요 현안인 우주항공청에 대한 공방이 오가기도 했습니다. 과방위 국정감사 내용을 허준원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십 일부터 국정감사를 시작한 국회. 감사 첫날 경남 지역 주요 현안인 우주항공청에 관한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방송통신위원회 감사를 하는 도중 하영제 의원이 과방위 여야가 모인 만큼 안건조정위원회 내용도 논의가 돼야 한다고 요청한 겁니다.
우리 전체 모였기 때문에 전체 회의에서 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특히 항우연과 천문연은 걱정하지 않아도 될 걱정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오히려 우주항공청이 알앤디를 해야 그 파이가 커지고.
이에 갑자기 여야 간의 우주항공청 연구개발 기능을 두고 논쟁이 벌어졌습니다. 야당에서는 안건조정위원회 당시 이미 우주항공청의 연구개발 기능을 배제하기로 합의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삼자 간 합의한 바가 있습니다. 그 합의한 바대로 하면 됩니다. 합의한 바에 따르면 우주항공청은 연구 기능은 배제하는 것으로 합의가 됐고 추후에 운영 과정 속에서 필요하면 검토하자. 이게 합의사항입니다. 합의사항을 지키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당은 안건조정위원장과 회의 일정 조정 등 야당에게 많은 것을 양보했지만 돌아오는 것은 결국 기득권 지키기라고 반발했습니다.
만약 이대로 간다면 항우연이 우주항공청이 되고 우주항공청은 사무국에 불과합니다.
이런 형태가 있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항우연 천문연의 밥그릇, 밥그릇 지키기에 도를 넘어서.
이후 장제원 과방위원장의 중재로 논쟁이 중단됐는데 정작 십일 일 열린 과기부 감사에서는 우주항공청 관련 질의가 깊게 이루어지지 못했습니다. 김병욱 의원이 과학기술기본법에 따르면 정부 외청청장들은 연구개발을 의무적으로 수행해야 한다며 우주항공청을 언급했지만 정부의 국가연구개발 예산 삭감이 주요 쟁점으로 부각되면서 사업별 예산 증감을 두고 여야의 신경전이 이어졌습니다. 과방위는 십이일 원자력안전위원회와 십육일 정보통신산업진흥원 등 계속해서 국정감사를 진행할 예정. 이후 일정이 잡힌 피감기관만 수십 곳에 달하는 만큼 이번 달 내 우주항공청 논의가 얼마나 진행될지는 미지수입니다. 에스씨에스 허준원입니다.
하동군이 십일 일 악양면 소다사 복합문화관 개관식을 열었습니다. 소다사 복합문화관은 지난 이천십팔 년 지정된 악양면 농촌중심지 활성화 사업 중 하나로 오십팔억여 원의 사업비를 투입해 소다사 홍보관 리모델링, 소다사 마당과 함께 준공됐습니다. 이번에 문을 연 소다사 복합문화관은 면민의 문화와 복지 향상을 위한 공간으로 조성됐으며 목욕탕과 교육실, 체력 단련실, 문화공간 등으로 구성됐습니다. 경상국립대 창업지원단이 네팔 랄리푸르시와 청년 창업지원에 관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지난 팔 일 서울 서초구 글로벌 창업 네트워크 교육장에서 열린 업무 협약식에는 경상국립대 정재호 창업지원단장과 치리바부 마하라잔 랄리푸르 시장 등 네 개 기관의 대표가 참여했습니다. 이번 협약으로 기관들은 청년 창업 역량 강화 프로그램 개발, 온라인 원격 창업 교육 시스템 기반 구축 등에서 상호 협력하게 됩니다.
기후위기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관련 제도와 시설, 시스템이 선제적으로 구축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추진 과정에서 관련 정보나 공감대 부족, 주민 갈등 등으로 난항을 겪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에 다양한 문제 제기와 대응 방안에 대한 열띤 토론이 펼쳐졌습니다. 기후위기 대응 기획보도 그 두 번째로 김현준 기자의 보도입니다.
태양광 발전 설비 건립을 두고 자연과 경관 훼손 등을 이유로 반대하는 주민과 사업주 간 갈등을 겪고 있는 함양. 기후위기 대응 포럼 토론 시간에서 기후위기 대응을 위해 일부 시설 설치가 불가피한 상황이라는 공감대가 형성됐습니다.
다만 환경을 고려한 지자체의 세밀한 정책과 구체적인 설명을 통해 인근 주민과의 갈등을 해결하는 것이 선행돼야 한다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물을 이용해 가지고 태양광 설치하는 거는 얼마든지 이렇게 장려해야 되는 부분이고, 산이라든지 이런 임야 쪽에 태양광 설치하는 거는 그 자연보호 부분과의 어떤 연관관계를 한번 따져봐야 된다. 그래서.
기후 대응과 관련해 기업 차원에서 중장기적 목표인 탄소 중립까지 나아가는 데 어려움이 있다는 이야기도 나왔습니다.
사실 규모 있는 회사들이 더 솔선수범하고 잘해야 되는데 좀 저희도 자리를 잡는데 좀 시간이 걸리는 것 같고.
이에 특성을 고려한 맞춤형 시스템을 구축해 대기업뿐만 아니라 중소기업도 알이백을 선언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야 한다는 주장이 나옵니다. 기후 위기에 대한 경고와 함께 서부 경남의 대응 역량을 살펴볼 기회가 된 이번 포럼. 국제 과제로 떠오르는 기후 위기에 대응하기 위한 지역 맞춤 전략이 마련될 수 있을지 기대가 모아집니다. 에스씨에스 김현준입니다.
진주시의회 의원단 열네 명이 십일 일 산청을 찾아 산청군 의회 의원들과 지역축제 상생 발전을 논의하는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이들은 서부 경남의 중심지로 밀접한 두 지역 축제가 시너지 효과를 발휘할 수 있도록 상호 적극 지원하자고 합의했습니다. 간담회를 마친 진주시의회 의원단은 산청 세계 전통의학 항노화 엑스포 축제장을 찾아 벤치마킹에 나섰으며 시월 진주축제 홍보전도 진행했습니다. 사천시 새마을회가 해외 봉사활동으로 라오스에서 환경 개선 사업을 펼쳤습니다. 지난 사 일부터 팔 일까지 진행된 라오스 봉사활동은 새마을 회원 서른여섯 명이 참가했습니다. 이들은 라오스 수도인 비엔티엔에서 한 시간가량 떨어진 북일라이 마을에서 소득 증대 사업과 환경 개선 사업을 진행했습니다.
올해 중학교 이 학년 학생부터는 대입 수능에서 과목 선택 없이 통합평가가 이뤄집니다. 또 고교 내신평가도 현행 구 등급제에서 오 등급제로 조정된다고 하는데요. 교육부가 발표한 이천이십팔 년 대입제도 개편안을 정리했습니다. 김상엽 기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 전면 시행되는 고교 학점제. 일선 학교에서는 교과별 정원과 개설 과목 개수 등에서 고민이 깊어지는 상황입니다. 여기에 수능 선택 과목 통합과 내신 성적 상대평가 오 등급제 등으로 혼란이 가중될 것으로 보입니다. 교육부가 이천이십팔 년 기준, 그러니까 올해 중학교 이 학년 학생들부터 적용되는 대입제도 개편 시안을 발표했기 때문입니다.
교육부는 수능 선택 과목의 유불리 문제를 끊어내어 수능의 공정성을 높이고자 합니다. 이공이팔 수능은 통합형 과목 체계를 도입해서 국어, 수학, 사회과학 탐구, 직업탐구 영역에서 선택 과목 없이 동일한 내용과 기준으로 평.
교육부 발표를 종합하면 먼저 공통 과목에 더해 두 과목 중에서 하나를 고르던 국어 영역과 세 과목에서 선택하던 수학 영역은 모두 공통 과목으로 개편됩니다. 여기에 더해 사회 아홉 과목과 과학 여덟 과목 등 열일곱 과목 중에서 두 개를 고르던 현행 탐구 영역에서도 통합사회, 통합과학 과목으로 개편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 같은 개편이 이루어지면 수학 영역의 경우 최상위권 학생들의 대입 변별력이 사라진다는 우려가 나오자 교육부는 미적분투와 기하를 다루는 심화 수학 과목의 추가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내신 평가에서도 큰 변화가 있을 예정입니다. 현재 일 등급에서 구 등급까지로 나뉘어 있는 구 등급제를 폐지하고 절대평가와 상대평가를 병기하는 오 등급제를 도입하겠다는 겁니다. 지역교사들은 학령인구 감소가 심화되며 학생 수가 줄어드는 만큼 오 등급제로 바뀌는 내신평가가 학생들에게는 좋은 방향일 수도 있겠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다만 상위 사 퍼센트에 한정됐던 일 등급이 십 퍼센트로 늘어나며 내신 변별력 확보가 어려워져 수능의 영향력이 더 강화되며 학생들의 경쟁은 더욱 치열해질 수도 있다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입시 전문가들은 이번 개편안은 말 그대로 시안일 뿐 아직 확정된 바가 없고 입시 체제의 큰 틀은 유지될 것으로 보인다며 조금 더 지켜봐야 할 필요가 있다는 반응입니다.
이제 이게 시안이기 때문에 대학들은 아직 이걸 기초로 해서 대입 전형을 어떻게 구성할지에 대한 고민은 아직 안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아, 그렇지만 전체적으로 봐서 지금과 같은 수시, 정시 기본 틀은 그대로 유지될 것 어, 같습니다.
오는 이천이십팔 년부터 도입이 될 수도 있는 큰 변화를 담은 대입제도 개편안. 교육부는 국가교육위원회 의견 수렴과 대국민 공청회 등의 절차를 거쳐 올해 안에 개편안을 확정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에스씨에스 김상엽입니다.
올해 산청 한방약초축제에 이십구만 명이 다녀갔습니다. 산청 축제관광재단은 지난 육 일부터 십 일까지 산청 아이씨 축제광장 일원에서 열린 제이십삼 회 산청 한방약초축제에 이십구만 명이 방문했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축제에서는 힐링 약초 정원과 해민서 등이 운영됐으며 각종 체험 행사가 마련됐습니다. 또 이번 축제로 약초와 농특산물, 특화 음식관에서 육억여 원의 판매 실적이 기록됐습니다. 제십칠 회 하동 북천 코스모스 메밀꽃 축제가 지난 구 일 폐막했습니다.
하동 북천 코스모스 메밀꽃 영농조합법인은 지난달 이십칠일부터 십삼일간 열린 코스모스 메밀꽃 축제에 유료 입장객 오만 오천여 명이 방문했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축제에는 기존 잔디광장을 비롯해 탐방로와 마을 체험장에도 해바라기와 메밀꽃, 핑크뮬리 등을 심어 방문객들의 호응도가 높았습니다. 이번 축제 기간 동안 팔억 오천만 원의 농특산물과 음식 판매 실적이 기록된 걸로 나타났습니다.
지난해 집중호우로 무너졌던 진주 망진산 봉수대. 고증을 거쳐 봉수대를 새로운 위치에 복원하기 위한 정비사업이 진행 중인데요. 해당 부지에서 최근 임진왜란 전후 유구가 발굴돼 눈길이 쏠리고 있습니다. 망진산 봉수대 정비사업 경과를 부산일보 김인우 기자와 살펴보겠습니다. 네, 김인우 기자.
네, 안녕하세요.
네, 먼저 기존 봉수대가 있던 곳과는 다른 곳에서 정비사업이 이뤄지고 있는데요. 어떻게 된 일입니까?
네, 망진산 봉수대는 우리나라 고유의 통신수단이었는데요. 조선시대에는 위급 상황을 알리는 봉화의 역할을 맡아왔지만 이 고종 삼십이 년인 천팔백구십오 년 정식 폐지됐습니다. 특히 일제강점기 당시 일제가 전국 봉수대를 모두 없애며 흙더미가 돼버렸는데요. 그러다 진주 문화사랑 모임에서 모금 운동을 통해 성금을 모아 천구백구십육 년 광복절에 이를 복원했습니다. 하지만 지난해 칠월 이 집중호우로 복원된 봉수대가 무너져 내렸는데요. 진주시는 기왕 복원에 나선 거 고지도를 통해 봉수대의 정확한 위치를 확인했고 지난해 구월 현장 시굴 조사에 들어가게 된 겁니다.
네, 고증을 거친 위치에서 시굴 조사를 진행하다가 유구가 발견된 건데요. 네, 여기서 발견된 유구는 어떤 건지 또 어느 정도 가치가 있는 건지 설명해 주시죠.
어, 앞서 시굴 조사에서 망진산 봉수대 연대, 그러니까 연기를 피어올리는 단으로 추정되는 석축 일부가 확인됐는데요. 이후 정밀 발굴 조사에서 임진왜란 전후 시기로 나눠지는 이 봉수 유구가 발굴됐습니다. 중요한 건 발굴된 유구의 가치인데요. 문화재위원들은 조선시대 제이 직공의 간봉 구선 중 내지봉수의 시작점으로서 봉수 형태를 명확히 알 수 있는 만큼 학술적 중요성과 문화재로서의 가치가 높아 문화재 지정 검토가 필요하다는 의견을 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그렇다면 문화재로서 인정받기 위해 앞으로 어떤 과정을 거쳐야 합니까?
일단 가장 중요한 문화재 자문위원 학술자문회의는 거쳤고요. 지금부터는 진주시 의지가 중요합니다. 정밀 발굴조사 결과를 토대로 진주시 향토문화재 보호위원회의 사전 심의를 거쳐 경남도의 문화유산 지정 신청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문화유산이 되면 향후 국가 차원의 관리를 받게 되고요. 앞으로 사천 안점산 봉수대와 진주 광제산 봉수대를 연결하는 온전한 봉수로가 완성되면 지역의 소중한 문화유산으로 거듭날 전망입니다.
네, 김현우 기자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일제에 의해 훼손됐던 소중한 지역의 유산 중 하나인 봉수대. 제대로 복원돼서 온전한 문화유산으로 자리매김하길 바라보겠습니다. 서부경남 지피지기였습니다.
키워드로 보는 생활 날씨입니다. 청명한 가을 하늘 아래 길가의 나뭇잎이 하나둘 옷을 갈아입는 요즘입니다. 아침 저녁으로 많이 서늘해졌지만 낮에는 여전히 가을볕이 강한데요. 일교차가 큰 날씨인 만큼 감기 걸리지 않도록 건강관리에 유의하셔야겠고요. 날이 부쩍 건조해져 피부 보습에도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이어서 자세한 지역별 날씨 살펴보겠습니다. 서부 경남 지역 맑은 하늘이 함께하면서 대기질도 좋겠는데요. 아침 기온은 진주 십 도, 남해 십사 도로 출발해 한낮에는 이십이 도에서 이십사 도 분포 보이겠습니다. 전국적으로도 하늘이 쾌청하겠는데요. 아침 기온은 서울 십삼 도, 세종 구 도로 출발하겠고 광주의 한낮 최고 기온은 이십사 도 예상됩니다. 남해 동부 앞바다도 대체로 맑고 구름 많겠는데요. 물결은 비교적 잔잔하겠고 바람은 약간 강하게 불겠습니다. 이어서 삼천포 기준 조서표 살펴보겠습니다. 물때는 다섯 물, 만조 시각은 저녁 여덟 시 일 분, 간조 시각은 오후 한 시 사십사 분 예상됩니다. 삼천포 여객 운항정보입니다. 목요일 제주도에서 삼천포로 가는 배는 오후 두 시에 출발하겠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다음 주 초까지 뚜렷한 비 소식 없이 맑은 날이 계속되는데요. 아침 기온은 점차 내림세를 보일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기상정보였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